박 교수! 물어보자.
아, 저기요, 선생님, 그 혹시 낙성대 이 등산하는 예, 어디 있나요?
등산로 입구 어디로 갈 수 있어요?
어디 가려고? 연주대? 로에 들어가서 가르쳐 줄게.
네.
여기 올라가는 거.
물어보는 게 낫지 않아? 그치? 저기요, 혹시 그 낙성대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? 그 낙성대 입구 쪽으로 가려면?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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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로 올라가면 돼요?
아, 여기로 올라가도 돼요?
관음사로 가야지. 여긴 아닌가 보다.
아니, 일로 가는 거지.
어, 그런 거 같아.
아, 근데 산으로 봐도 저기야. 아,
어디 저기 햇빛 뜨는 데 가서 마시자.
이거 봐, 무슨 건선처럼 해가 들어.
우리 물 여기서 마시자, 명당에서.
일로 그냥 바로 올라가면 되겠지? 글로 가야 돼요?
아, 그래요? 우리 십 분 빠르게 가자.
응. 근데 별로 안 다니는 것 같아, 그치?
이쪽으로는 거의 안 올라오는 것 같아. 여기서 절대 못 내려가.
맞아, 위험해.
완전 위험해. 음, 야.
어머, 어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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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머, 어머.
어머야, 어머야. 난리 났어. 연주도 오십 분 더 가야 되는데?
에?
아, 그것도 약간 생각 중이에요. 저희는 싸고 맛있는 거.
맞아요. 등산 복도.
핏 괜찮잖아, 그것도?
어, 그러게요.
응. 뭐, 아이고, 나도 구락다리는 아니야.
아, 암벽 등반하는 것 같아. 와, 진짜 대박이다.
얘기하면서 가니까 금방 금방.
귀여워. 야, 그 저 옆에 저걸 어떻게 올라가?
아, 예전에 죽, 죽은 사람.
옛날에 저 옆으로 옆으로.
이게 거의 긴 열전이야.
아, 일단 노래를 조금 들어볼까?
이게 바로 등산인의 정이라는 걸까.
아, 진짜?